네, 안녕하세요. 진도표고버섯 농장의 박문용입니다. 네, 여기가 지금 저희 그 농장의 딱 그 중간 센터 되는 지점입니다. 사방을 둘러보면 전부 버섯나무로 지금 가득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지금 놓이는 거는 올해 3월 달에 접종해서 생산 대기 중인 나무입니다. 아마도 내년 3월부터 수확이 가능하지 않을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지금 4년차 되는 나무들로 다 많이 되어 있습니다. 4년차. 이 나무는 내년까지 아마 생산하고 아마 폐기되지 않을까 하고요. 자, 요 아래쪽 보면 이쪽은 지금 3년차 되는 나무입니다. 지금 아주 피크를 달리고 있습니다. 생산이 가장 많이 되는 그 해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네, 저 아래쪽까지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이 왼쪽 상단에도 똑같이 3년차 되는 나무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위쪽으로 쭉 보시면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고요. 다시 가겠습니다. 춥네요. 서울은 더 춥겠죠? 여기 지금 아까 4년차라고 한데 다시 한번 이 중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이 안쪽에도 엄청난 양의 나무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도 4년차 나무 저 안쪽까지 다 또 있죠. 요 아래쪽으로 네, 요 아래 길이 있는데 그 길 아래쪽으로 또 있습니다. 사이로 한번 빠져나가 볼까요? 네, 여기도 4년차 되는 나무들. 혹시 통화가 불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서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아침에 FaceTime 했는데 상태가 여기가 지금 네트워크 상태가 좋지 않아서, 네, 여기는 지금 5년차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상태가 안 좋은데 올해까지 버섯을 따고 아마 내년에는 폐기되지 않을까. 6년차인 것 같습니다. 6년차. 네네네. 아까 이쪽이 방금 전에 제가 지나온 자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 또 있습니다. 저 안쪽까지 또 전체 산 면적은 약 한 2만 평 정도 됩니다. 2만 평 정도 되는데 여기에 약 한 15만 개 정도의 나무가 지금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 중인 나무가 약 한 15,000개 정도가 대기 중이고, 네, 저 아래까지. 네, 사실 혼자 버섯 생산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와서 아버님 돕고 있고, 생산에서부터 판매까지 제가 지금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노지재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하우스 재배가 너무 많아져서 노지재배가 굉장히 귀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노지재배로 해야 적은 양이지만 건강한 제품 생산해서 제공해 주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합니다. 노지재배가 더 어렵긴 한데 생산량도 그렇게 많진 않고, 네, 지금 버섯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나고 있습니다. 근데 생장 속도가 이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네. 네. 여기는 아까 저쪽에서도 보여준 것과 같이 생산 이제 대기 올해 접종한 나무들입니다. 올해 접종한 나무가 약 15,000개 정도가 접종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배양 중입니다. 이렇게 배양했다가 이제 이렇게 세워서 내년 3월부터 세워서 생산에 들어갑니다. 네, 여기 제 차. 여기도 지금 생산 대기 중인 거. 사실 안 보여드리는 곳이 많지만 다른 쪽에 지금 또 2년째 되는 나무랑 여러 곳에 많지만 지금 여기서만 지금 촬영하고, 오늘은 여기서 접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도표고버섯 농장 박문용이었습니다.